5월 29일 공개된 데스 스트랜딩의 새 트레일러, 이제 어느 정도 어떤 게임인지 공개가 되었고 2019년 11월 8일 플스 독점으로 발매가 됩니다. 하지만 이번 연도 소니는 E3 불참과 PSX를 개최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데스스트랜딩 정보가 공개될지 말지는 미지수입니다. 해서 데스스트랜딩 왜 기대가 되는지 이때까지 공개된 정보를 정리해보죠. 트레일러를 보고 아, 쿠팡맨같이 택배를 옮겨야 하니까 잠입해서 하는 게임이구나 라고 하는 유저들이 많아서 이에 코지마가 확답을 줬습니다. 데스 스트랜딩은 스텔스 게임이 아닌 연결을 기반으로 한 액션 게임이라고 합니다. 일명 social strand 시스템이라고 하네요. 스토리, 게임 플레이 등의 요소들이 묶여져 있으며 주인공을 플레이해 분열된 사회를 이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맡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세계 유저들과의 끈도 엮여 있다 하네요. 공식 홈페이지의 게임 설명을 읽어보면 다른 플레이어와 만나지 않고 보급품이나 은신처 공유 등 다른 플레이어를 도울 수 있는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마치 다크소울의 메시지와 비슷하네요. 또 이 게임은 game over가 없다고 합니다. 죽게 되면 모든 것이 뒤집혀진 세계에 빠지게 되고 다시 살아나기 위해 탈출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하네요. 이 game over 부분에 대해선 뒤에 설정 설명과 함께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아무튼 나름 기대되는 게임 방식입니다. 데스 스트랜딩은 코지마 프로덕션에서만 제작한 게 아니라 소니 산하 스튜디오의 게릴라 게임즈와 협업을 했는데요. 게릴라 게임즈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킬존 시리즈를 만들고 호라이즌 제로던을 만든 게임 개발사입니다. 이 개발사는 플스4 출시에 맞춰서 새 엔진을 개발했고 그 엔진으로 킬존 섀도우4를 개발하였고 슈퍼 매시즈 게임즈와 협업해 언틸던에 사용하기도 했고 후에 호라이즌 제로던에 이 엔진을 사용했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 엔진에 이름이 없었는데 나중에 코지마 히데오와의 협력으로 본격적으로 데시마 엔진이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데시마의 유래는 에도 시대의 일본과 무역관계였던 네덜란드를 위해 에도 막부에 설치한 무역 인공섬을 데지마라 불렀는데요. 일본의 코지마 프로덕션과 네덜란드에 있는 게릴라 게임즈가 협업을 한 게 마치 이 섬의 유래와 비슷한 것 같아 데시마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름이 정해진 데시마 엔진, 이 엔진으로 데스 스트랜딩을 개발했다 합니다. 언틸 던, 호라이즌 제로던만 해보셔도 이 엔진 정말 뛰어난 엔진인 거 아실 겁니다. 이제 그 엔진이 데스 스트랜딩으로 찾아옵니다. 데스 스트랜딩의 세계관은 알 수 없는 연쇄 폭발로 인해 시공간이 뒤틀려지게 되었고 문명이 붕괴가 되었다고 합니다. 뒤틀려진 현상 덕분에 또 다른 세계, 내세, 즉 사후세계를 말합니다. 이 사후세계가 현실 세계에 침범하게 되었고 저승과 현실이 뒤섞여 있는 세계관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배달하는 게 직업인 주인공 샘 포터 브리지스는 인류 멸종을 막기 위해 물건을 옮기며 떠나는 설정인데요. 트레일러를 보시면 1차 세계대전 배경도 나오고 시간이 제멋대로 흐르는 저승이 섞인 현실 세계에서 임무를 완수해야 하는 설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계에선 타임폴이라는 설정이 있는데요.
바로 비입니다. 이 비를 맞게 되면 시간이 빠르게 흐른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아저씨도 비를 맞아 늙게 되고 식물들도 비를 맞으니 빠르게 자라다 죽습니다. 그래서 등장인물들은 이 비를 피하기 위해 후드를 쓰거나 크립토바이오트라는 애벌레를 먹으면 타임폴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세계에선 BT라는 괴물들이 있습니다. BT는 Beached Things, 즉 좌초된 것들의 줄임말인데요. 데스 스트랜딩의 이름 유래도 고래나 돌고래가 해변가로 좌초되는 걸 뜻하는 매스 스트랜딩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좌초된 고래가 살아있으면 라이프 스트랜딩, 죽어있다면 데스 스트랜딩이라고 합니다. 좌초된다는 뜻, BT도 게임 제목과 비슷한 맥락으로 지은 것 같네요. 아마 데스 스트랜딩과 뜻이 비슷하니 이 괴물들은 과거에 죽었던 사람들의 영혼 같습니다. 아무튼 이 괴물은 지면에 손바닥을 남기면서 움직이고 소리를 낼 시 그걸 감지하여 그 물체를 덮치는 설정입니다. 그래서 이 괴물을 피하기 위해 요 쪽집게 같은 기계로 BT의 위치를 감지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특정 인물들은 둠즈라는 BT를 감지할 수 있는 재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 둠즈라는 재능을 가지고 있으면 BT가 주위에 있으면 닭살이 돋거나 눈물을 흘린다고 하네요. 주인공도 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의 game over 설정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주인공은 특이하게 이 BT에게 먹혀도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먹히면 저승세계로 빠지게 되고 이 저승세계를 빠져나오면 현실 세계로 돌아오는데 대신 주인공 주위에 크레이터가 생긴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게임은 만약 괴물에게 먹히게 되면 game over가 아닌 저승세계로 가게 되고 거기서 현실 세계로 돌아오게끔 플레이할 수 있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설정도 되게 독특한데 솔직히 트레일러에 공개된 게임의 배경만 봐도 너무 기괴하면서 아름답습니다. 정말 저는 이런 독특한 설정에 매료됐어요. 솔직히 이 게임 배우들과 일본 성우들이 아주 쟁쟁합니다. 자, 이제 배우와 성우 둘 다 소개해드릴게요. 주인공 샘 포터 브리지스, 배우는 워킹데드의 데릴로 유명한 노먼 리더스, 그리고 샘의 일본 성우는 세키로에서 아시나 겐이치로 역을 맡았던 츠다 켄치로가 더빙을 합니다. 클리프, 배우는 불알게 기다린 매즈 미켈슨, 007과 닥터 스트레인지의 캐실리우스가 유명하죠. 프레질, 배우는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의 킬러 역할, 그리고 가장 따뜻한 색 블루로 유명한 레아 셰두입니다. 여담으로 쿠엔틴 타란티노의 바스터즈에서 초반 농부의 딸로 잠깐 나옵니다. 프레질의 일본 성우는 메탈기어 시리즈의 파스, 그리고 일본 만화에서 여러 미소녀 더빙으로 정말 유명하신 미즈키 나나가 더빙합니다. 데드맨, 배우는 헬보이와 동심파괴 영화 판의 미로의 감독 길예르모 델 토로입니다. 참고로 이 감독은 코지마 히데오 그리고 노먼 리더스 이 세 명이서 게임을 만들려 했고, 그게 바로 지금은 개발이 무산된 코나미의 사일런트 힐 시리즈의 차기작 사일런트 힐즈입니다. 그런데 이때 세계 최고 코나미가 코지마 불화가 있었고 결국 개발 중지되었죠. 후에 이 세 명은 다시 만나 데스 스트랜딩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하트맨, 배우는 라이언 고슬링이 출연하고 칸 영화제 감독상을 받게 했던 영화 드라이브의 감독 니콜라스 빈딩 레픈입니다. 마마, 배우는 넷플릭스 데스노트 영화에서 아마네 미사를 맡았던 마거릿 퀄리인데요. 이 배우 한국과 아주 깊은 연이 있습니다. 클로저스 티나 성우 교체 사건 아시나요? 이 사건에 대해 성우를 지지했던 배우입니다. 그래서 한때 이 사건으로 논란이 많았던 배우예요. 힉스. 배우는 라스트 오브 어스의 조엘, 바이오쇼크 인피니트의 부커 드윗 등 여러 게임 더빙으로 유명한 트로이 베이커. 일본 성우는 배우 베네딕트 컴버배치의 전담 성우인 미카미 사토시입니다. 다이하드맨. 배우는 영화, 드라마, 최근 게임에서도 성우를 맡고 있는 토미 얼 젠킨스입니다. 그런데 일본 성우가 스네이크! 메탈기어 솔리드의 스네이크 성우인 오츠카 아키오님이 맡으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일본 더빙 좀 끌립니다. 아멜리에. 배우는 소머즈로 유명하셨던 린지 와그너. 이분은 49년생이신데 배역은 29으로 되게 젊습니다. 코지마가 이 배우의 젊은 모습을 본따 만들었다고 하네요. 일본 성우는 대박입니다. 메탈기어 솔리드 3의 더 보스. 애니메이션 쪽은 정말 어마어마한 경력을 가지신 이노우에 키쿠코님이 맡으셨습니다. 배우분들부터 성우까지 너무 쟁쟁합니다. 감독 코지마 히데오, 음악 코지마 히데오, 연출 코지마 히데오, 촬영 코지마 히데오, 주연 및 조연 코지마 히데오, 할짝 코지마 히데오. 정말 관종이라 해도 무방한 그 이름 코지마 히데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사람에게 정말 기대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코지마 히데오는 메탈기어 시리즈의 창시자이기도 하고 이 사람이 만든 게임 한 번도 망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코지마 히데오는 게임이지만 마치 영화처럼 수준 높은 연출의 컷신으로 영화 같은 게임을 선보이는데요. 게임 아니었으면 영화 감독했을 사람이었어요, 진짜로. 거기다 코지마 히데오는 OST 선정이 정말 뛰어납니다. 뭐 메기솔 게임들의 OST는 말로 할 것 없이 너무나도 좋고, 저는 이번에 공개된 데스 스트랜딩의 트레일러 OST를 따로 만든 줄 알았더니 원곡이 따로 있더군요. 저는 이런 곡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 곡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공개된 트레일러도 원곡들이 있더군요. 근데 이런 곡들을 알 정도면 코지마 히데오의 배경 지식은 정말 뛰어나다는 거겠죠? 그리고 코지마를 내쫓고 쭉 하락세인 코나미를 봐서라도 이 게임 절대 망하면 안 됩니다. 코지마 히데오, 코나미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세요. 믿겠습니다.